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를 모아주시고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은혜 속에서 우리에게 할 일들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 주일날 앞에서 인사를 하다가 여기 현지에 사는 사람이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앞에서 집사님들하고 많이 의논을 했습니다. 이유는 처음 온 게 아니라 두 번째 오는 건데 예전에 왔던 것과 똑같은 이유로 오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이유가 아닌 것 같다. 도와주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옥신각신 회의를 했어요. 그게 좀 제 마음이 불편했나 봐요. 힘들었는데 주중에 길을 가다가 또 그런 분을 만났습니다. 도와주세요. 근데 제네바 와서 생활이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금을 거의 안 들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I have no coin, no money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났는데 마음이 불편해요. 꿈을 꿔도 자꾸 그 사람 얼굴이 보이고요. 이번 주 내내 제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깨달은 게 뭐냐 하면, 그런 사람은 너의 곁에 늘 있었는데 넌 얼마나 준비하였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제가 하다못해 동전이라도 좀 넣고 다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하고 오늘 제가 나눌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말 불편한 이야기거든요. 오늘 이야기를 읽어보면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이 나오는데 오늘 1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시다가 날 때부터 눈먼 사람을 보셨다. 아멘. 날 때부터 눈이 멀었었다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우리는 그냥 앞을 못 본다 정도만 알잖아요. 그 사람의 개인사까지는 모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앞을 못 봤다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을까요? 2절 보면 더 재밌어요. 2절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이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 사람의 죄입니까? 부모의 죄입니까? 제자들도 이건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존재만으로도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사람. 어제도 거기 있었고 그제도 있었고 계속 그렇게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 근데 그 불편함이 무엇 때문인가요?
지난주 우리가 읽었었던 말씀, 지지난주 우리가 읽었었던 말씀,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제가 전하긴 그렇게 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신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렇게 있는 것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함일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는 말씀은 그렇게 했어도 제 스스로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늘 그것과 상관없이 생각하면서 산다는 거죠. 오늘 제자들도 그랬어요. 그래서 저 사람 우리가 도와줄까요? 예수님 다른 데서도 고쳐주셨잖아요. 이 사람도 고쳐주시겠어요? 이렇게 묻지 않았어요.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다고요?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이게 왜 중요하죠? 여러분, 이런 문제가 내 마음에서 질문이 될 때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내가 도대체 무엇을 불편해하고 있는가? 내가 왜 그 사람에 대해서 이런 다른 질문을 하고 있을까? 내가 그 사람이라면 고쳐주실 수 있나요? 이걸 물어보고 싶을 텐데, 근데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날 때부터 이렇게 눈이 멀었는데 그럼 이게 자기 죄 때문이에요? 그러면 제자들의 질문에 따르면 이게 부모의 죄 때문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런가요? 우리가 이 이야기를 끝까지 읽다가 보면 또 더 불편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거 읽어보셨어요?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에게 이 9장을 다 읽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본문은 1절부터 12절까지예요. 그럼 오늘 제가 뒤에 얘기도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죠. 네. 뒤에 읽어보고 오셔야 이 설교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혹시나 지금 못 읽어보신 분은 집에서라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요. 뒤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고쳐주셨는데 사람들이 와서 아, 축하해요 라는 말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물어보는가 하면 너 어떻게 눈을 떴어? 누가 그렇게 해줬어? 예수님? 예수님은 이단 아니야? 그 사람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그랬는데 너 언제 고침받았는데? 안식일날? 그럼 이단이네 그 사람. 안식일날 왜 사람을 고친대? 이런 얘기만 계속하는 거예요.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그 얘기가 소문이 퍼져나가니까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계속 물어봐요. 오늘 말씀의 모든 대부분의 말씀들이 앙빠페로 얘기가 돼요. 프랑스어에서 앙빠페는 뭐죠?
반복적인 걸 얘기를 하나요? 네, 근데 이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예요. 헬라어도 마찬가지고요. 미완료는 뭘 얘기하는가 하면 계속 반복해서 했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뭘 뜻하는가 하면 한 번 물은 게 아니라 여러 번 물어봤다. 뭐라고요? 누가 고쳤어? 너 정말 봉사 맞아? 예전에 정말 못 봤던 거 맞아? 가짜 아니었어? 이런 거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게 소문이 소문이 나서 나중에 누가 오는가 하면 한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떼로 몰려서 와요. 그리고는 또 물어봐요. 너 진짜 맞아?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또 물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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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조하고 하다가 이제는 부모까지 데려다가 물어본단 말이에요. 당신 아들 맞습니까? 태어나부터 못 봤던 거 맞습니까? 근데 왜 예수께 가가지고 고쳐달라고 그랬대요? 그 사람 이단인 줄 몰랐습니까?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근데 마지막까지 더 읽어보면 더 가관인 건 뭐냐면 그걸로 끝나지 않았어요. 이 사람을 또 불러다가 또 취조를 하는데 오늘 말씀에 우리 슬라이드 1번 한번 볼까요? 30절에서 33절 말씀에서 보시면 그 취조하는 내용 중에 이 사람이 대답하는 내용이 이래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그분이 내 눈을 뜨게 해주셨는데도 여러분은 그분이 어디에서 왔는지 모른다니 참 이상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의 말은 듣지 않으시지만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의 뜻을 행하는 사람의 말은 들어주시는 줄을 우리는 압니다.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의 눈을 누가 뜨게 하였다는 말은 창세로부터 이제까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라면 아무 일도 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처음에는 이 사람이 뭐라고 그런가 하면 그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단지 내가 아는 것은 나는 앞을 보지 못했었고 그분이 내 눈을 띄워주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분이 계속 취조를 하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그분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더 뒤에 가면 뭐라고 하냐 하면 그분은 선지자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 나중에 그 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취조하다 취조하다가 결론을 내리기를 너 안 되겠다. 너도 이단인 것 같다. 너 이제 교회에서 나가라. 그리고 출교를 시켰어요. 출교를 시켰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듣고 찾아오셨대요. 그리고 네가 이제 나를 믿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 얘기하기를 네, 제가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는 이게 굉장히 나쁜 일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공감해주지 않고 어떻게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상황 가운데서 결국 하나님이 뜻하신 것은 이 사람이 앞을 볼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는 사람이 됐다라는 거죠. 이걸 주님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3절 한번 읽어보면 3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는 얘기죠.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니요, 그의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시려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셨다. 그게 뭐예요? 믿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를 읽으면 모든 게 다 불편해요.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까지 몰아낼 수가 있지? 이렇게까지 사람 취급을 안 할 수가 있지? 이것도 불편한데 예수님께서 그냥 고치신 게 아니거든요. 읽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어떻게 고치셨죠? 흙에다가 침을 뱉어서 이걸 짓이겨가지고 반죽을 이 사람 눈에다가 묻혀주세요. 그리고는 예수님이 가서 실로암 못에 찾아가가지고 거기서 씻으라. 그래서 진짜 이 사람이 거길 찾아갔더니 눈을 씻었더니 어떻게 됐더라? 앞을 보게 되었더라. 예수님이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고치실까요? 여러분을 이렇게 고치신다면 여러분 고치시게 내버려 두시겠어요? 아니면 아, 예수님 하지 마세요 그러시겠어요? 침을 뱉은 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마가복음에 보면 7장, 8장에 연달아 나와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치시는가 하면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의 눈에다가 직접 퇴 하고 이 침을 뱉으셔요. 그리고는 손을 얹어서 안수를 기도하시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앞을 보게 돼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에바다 사건 여러분 기억하세요? 말을 더듬는 사람의 혀에다가 예수님이 손에다가 침을 뱉으셔가지고 그 손으로 혀를 만지니까 입이 풀려져서 말을 하게 됐대요. 왜 예수님은 이런 일을 하실까요? 어떤 신학자들은 얘기를 해요. 침 뱉는 게 더러운 얘기가 아니다. 모르는 얘기죠, 그거는. 여러분, 십자가에 예수님 못 박히실 때 사람들이 예수님 어떻게 했다고요? 침 뱉고 뺨 때리고 모욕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침을 뱉는 건 좋은 일이 아니죠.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 좋은 일이 아닌 걸 가지고 이 사람들을 고치실까요?
저도 답을 몰라요. 네, 저도 답을 몰라요. 근데 한 가지 아는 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눈에는 그게 부정적으로 보여도 주님이 의도하신 건 부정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걸 받아들이는 게 순종이에요. 성경에 보면 그걸 받아들인 사람들이 나았어요. 여러분과 저의 삶에서도 불편한 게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우리 목사님은 설교할 때마다 이상한 거 자꾸 물어봐. 불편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게 불편한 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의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들이 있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오늘 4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 다음에 이 말씀을 이어하시지 하는 내용이 나와요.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낮 동안에 해야 한다. 아무도 일할 수 없는 밤이 곧 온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네? 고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 기회는 곧 없어질 것이다. 이런 얘기인가요? 아닌 것 같죠? 5절 읽어보면 또 이상해요. 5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자, 4절, 5절 한번 이어서 읽어볼까요? 4절 한번 다시 볼까요? 우리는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낮 동안에 해야 한다. 아무도 일할 수 없는 밤이 곧 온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기회가 있다? 없다? 앞으로 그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으니 지금 잘해라? 무슨 뜻인 것 같으세요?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걸 다른 말로 바꿔서 제가 얘기할 테니까 맞는지 한번 보세요. 은혜를 받는 것은 기회가 있을 때 해야 한다. 맞는 것 같으세요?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그 뜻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여러분도 판단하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불편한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기회라는 게 주어져 있어요. 그때가 아니면 못 받을 수 있다. 여러분이 제네바에 와서 사시는 지금 이 시간은 기회입니까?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달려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앞을 못 보는 사람에게 예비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으로 이 기회를 주시는 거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곧 뭐가 온다고요? 밤이 와요. 일할 수 없는 시간이 와요. 누가요? 성령님께서 일하실 수 없는 시간이 온다고요. 예수님께서 일하실 수 없는 시간이 온다고요. 우리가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일할 수 없는 시간이 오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일하지 못하시는 시간이 온대요. 여러분, 이건 좀 두렵지 않나요?
오늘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있다면 이 시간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놓치지 마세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나는 그 가운데 있고 오늘 그 은혜를 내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내가 얻었다면 이건 정말 중요한 거란 말이죠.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5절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5절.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라는 것을 기쁨으로 사시기를 바래요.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불편한 이야기들 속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돼서 하나님을 받아들인 사람은 딱 한 사람이었어요. 앞을 보지 못했던 이 사람. 제자들은 어떻게 됐나요? 누구의 죄입니까? 물었던 제자들 얘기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왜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사람은 딱 두 사람 나와요. 예수님과 앞을 못 보던 사람. 주님은 앞을 못 보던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고, 예수님은 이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순간순간 필요할 때마다 옆을 찾아오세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님은 그렇게 찾아오실 거예요. 여러분, 내가 불편해하는 사람이 옆에 더 많이 있겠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옆에 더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은혜의 시간이 아닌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너무 힘들지만 한 번씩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그 만남이 나한테 있다면 이 시간은 곧 은혜의 시간이란 말이에요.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가 믿습니다. 이걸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고, 불평할 수 있는 사건 속에서 그것들에 주목해서 보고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불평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참 믿음으로 고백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이 무슨 시간이라고요? 은혜 받을 시간. 그 은혜를 놓치지 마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한 주가 되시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내게 주시는 이 은혜를 마음으로 누리며 주님 온전히 바라볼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답답하고 힘든 세상의 일들을 바라보며 내 마음이 망가져 가도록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날 도와주옵소서, 주님을 믿나이다 고백하는 그런 기독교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이 싸움을 이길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